안녕하세요. 한 3시간 정도 앉아 계시니까 힘드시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저를 5회 동안 매년 5번 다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오늘 처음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으세요. 제가 항상 강의가 마지막 순서여서 제가 얘기도 하기 전에 중간에 가시는 환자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 너무 안타까워서 오늘 세 번째라서 너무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또 부득이하게 순서가 바뀌어서 제가 <laughs> 마지막을 조금 더 지루하지 않게 그리고 간단하고 짧고 집중해서 듣고 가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작년에는, 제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현재 전국에 계신 폐동맥고혈압 환자분들을 상담 진행 중에 있는 상담 간호사 강선복 간호사입니다. 네, 작년에는 저희가 그 운동 전문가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폐동맥고혈압 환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운동을 직접 시범을 보여주시면서 알려주셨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환자분들의 반응도 운동이 너무 좋았다, 도움이 되었다 하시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올해도 모시고 싶었는데 조금 급하신 일정 때문에 참여하지는 못하셨고 저희 상담 간호사들이 직접 전문가 선생님께 운동 동작을 몇 가지 배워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오실 때 저희가 이제 조그만 책자랑 포스터를 나눠드렸는데요. 포스터를 그냥 가져가시면 잘 활용을 안 하실 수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 포스터에 있는 동작 중에서 저희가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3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오늘 같이 해보시고 집에 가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3시간 동안 앉아 계셨기 때문에 브레이크 타임도 있었지만 간단하게 기지개 한번 켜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몸을 좀 푸시고 저희 파란나비 최재 간호사 나와서 동작 같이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되게 부끄럽겠죠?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현재 저랑 같이 상담 진행 중인 상담 간호사 선생님이시고요. 오늘 제가 운동요법 먼저 3가지 동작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올해 그 폐동맥고혈압 환자들이 받고 있는 보험제도의 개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운동이 왜 필요하냐? 저희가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제 환우분들이시라면 더 치료 약제를 기본으로 해서 일상생활 관리 방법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운동이 저희 폐동맥고혈압 환자들한테 필요한 이유가 지금 받아보신 폐고혈압 안내서에도 보시면 장학재 교수님께서 기록을 해놓으신 부분이 있으세요. 우리 몸 안에 각종 체내에 있는 여러 가지 화학 물질들이 기력을 조금 저하시킬 수 있고 그 저하된 이유로 인해서 심장에 영향을 미치거나 또 근육이 약하게 될 수 있는 영향을 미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떤 거든 기본이 가장 탄탄한 게 중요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기본이 될 수 있는 근력 운동 위주로 포스터에 담았고요. 이렇게 근력을 키우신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교수님과 상의하셔서 유산소 운동 등을 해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우리 체질 간호사 너무 부끄러울 것 같아서 바로 운동 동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포스터에 보시면 저희가 대퇴 운동이라고 해서 제가 오늘 의자에 앉으실 걸 생각해서 이 동작을 준비했는데 공간이 조금 좁으세요. 그래서 일단은 동작을 아래쪽, 위쪽으로 못 올리시더라도 발끝 동작이라도 조금 따라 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댁에서 이렇게 지금 그림에 보시면 등받이가 없는 공위기는 하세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무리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지금처럼 등받이가 있는 의자나 아니면 소파에서 TV를 보실 때 간단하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동작이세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등을 편안하게 기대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팔을 가볍게 팔짱을 껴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순서는 상관없으신데 먼저 이제 오른쪽 다리를 무릎 높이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거는 이쪽에 허벅지가 의자에서 떨어지지 않게 잘 눌러주시면서 발끝은 몸쪽으로 향하게 하나, 둘, 셋 이렇게 3초. 반대발도 똑같이 올려서 최대한 하나, 둘, 셋 이렇게 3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루에 10번에서 20번 정도를 해주시면 조금 내가 좀 힘들다 정도 하셨을 때가 가장 좋은 운동의 효과를 보시는 거고, 너무 힘드실 때는 굳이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동작은 순서는 상관없으세요. 세 가지 중에서 편하신 동작으로 하시면 되시고요. 저희가 이렇게 밴드까지 같이 준비해서 드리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사정상 여의치 않아서 이제 조금 이후에 노력을 해서 밴드는 전달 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볼 거고요. 일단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시면 이런 고무 밴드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늘었다 줄었다 하는 고무 밴드가 있으시거든요. 이거를 여기 보시면 체질 간호사 하는 것처럼 등 뒤로 편하게 이렇게 잡아주셔서 앞으로 당겼다 천천히 폈다 굽혔다 폈다 굽혔다. 이게 이제 보시기에 이게 무슨 운동이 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것도 역시나 등받이에 TV 볼 때 드라마 보시면서 편하게 소파에 기대서 상체의 근력을 키워주는 운동이세요. 그래서 이런 운동들이 기본 바탕이 돼서 우리 몸에 다리 쪽이나 상체 쪽으로 근육을 형성하는 데 기본이 되기 때문에 이런 동작들은 따라해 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 중요하신 건 역시나 습관을 들여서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주의하실 점은 팔을 몸통에다가 이렇게 붙이셔서 이러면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역시나 아, 좀 힘들다 요런 느낌이 드실 정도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요, 저희가 이 밴드를 역시 활용하시는 거고, 보시는 것처럼 최재희 간호사처럼 다리에 밴드를 발로 밟고 당겨주시는데 이거에 주의하실 거는 다리를 굳이 의자에 90도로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등도 편하게 기대고 다리도 앞으로 편하게 내밀고, 이 상태에서 주의하실 건 팔을 몸통 옆에다 붙이고 당겼다 폈다 당겼다 폈다. 이것도 역시나 하루에 10회에서 20회 정도 매일 꾸준히 규칙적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세 가지 동작 말씀드리고요. 저희 도움 주신 최재 강사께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까지 같이 준비해서 드릴 수 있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았는데 그거는 제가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현재 저희 환자분들은 희귀 난치성 질환 산정특례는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90%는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고 환자분들은 10%만 부담을 하시는 보험제도에 등록을 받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간단하게 세 가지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작년과 올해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환자분의 예시 말씀드리고요. 끝나고 나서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개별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늘 얘기하고 말씀드리는 보건소 희귀난치성 의료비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폐동맥고혈압과 같은 희귀난치 질환을 진단받은 산정특례 등록 환자가 주민등록 관할 보건소에 신청하실 수 있는 제도시고요. 이 제도가 되시면 현재 복용 중인 약제, 약값은 물론 병원비, 검사비, 입원 치료비 중에 보험이 되시는 금액은 전부 지원을 받으시는 제도입니다. 비급여 항목은 본인 부담이시긴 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소득재산 기준으로 매년 심사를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현재 4인 가구 기준에 한 달의 소득이 526만 원을 넘지 않고 주소지가 서울에 거주하면서 사인의 명의로 된 재산이 2억 8,800만 원을 넘지 않으시면 충분히 신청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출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으시면 조금 더 유리하신 부분이 있으시고요. 이 제도는 그래서 현재 저희 환자분들이 많이 혜택을 받고 계시는데요. 기존까지 쭉 특별한 사항 없이 유지가 되다가 올해부터는 다른 구비 서류 외에 건강보험증을 직접 환자분께 소지해서 신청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가장 두드러지게 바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작년까지는 환자 가구의 소득 기준이 최저생계비라는 금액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최저생계비라고 해서 잘 알고 계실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최저생계비라고 하면 국민이 건강과 문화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비용이라고 해서 국가가 매년 설정을 해놓는 금액이 있으세요. 근데 이제 요거의 기준에서 올해부터는 기준 중위 소득이라고 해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개개인별의 소득을 1부터 100까지로 나열을 해서 그중에 소득이 적은 분을 1이라고 하고 소득이 많은 사람을 100이라고 했을 때 딱 중간에 위치한 50이 되는 사람의 소득을 기준으로 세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준 중위 소득의 120%, 200% 이런 식으로 해서 소득재산은 확인을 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하고 올해 바뀌어가지고 혼란을 많이 일으켰던 부분이 바로 이 의료비 지원 H카드 등록증 발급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신청을 해서 선정이 되고 등록이 되면 저희 주민등록증 같이 이렇게 카드를 발급해줘서 저희가 병원 가서 이거를 확인해주세요 했으면 됐는데, 올해부터는 이거를 발급을 중단했고 그냥 공단에서 전산상으로만 등록을 확인할 수 있게 해가지고요. 각 병원마다 원무과에서 이러한 그 변경 내용을 잘 알지 못하면 환자분들이 혜택을 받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초반에 좀 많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역시나 저희 환자를 포함한 주민등록상의 가족 3인 가구인 환자분께서 이분은 일정한 소득이 있으세요. 그래서 10% 외에 다른 어떠한 것도 혜택을 받지 못했었고, 저랑 상담을 통해서 보건소 희귀난치성 의료비 지원 사업이라는 걸 알게 되셨고요. 그래서 지난달부터 이분은 한 달에 한 15만 원 정도 되는 약값을 무료로 본인의 부담 없이 약을 복용하고 계신 사례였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2013년도부터 말씀드리고 있는 중증질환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이라는 건데요. 요거는 조금 범위가 앞에 것과 다른 게 있다면 비급여 금액까지 포함이 되고, 대신에 조건은 폐동맥 고혈압으로 혹시라도 수술이나 또는 치료 목적으로 입원을 했을 경우에 신청을 해보실 수 있는 제도입니다. 요거는 말씀드린 대로 비급여 항목까지 포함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의료급여 수급자나 또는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이신 경우에는 그동안 비급여 항목은 다 부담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요런 부분까지도 입원을 했을 때 모든 금액을 다 합쳐서 100만 원이 넘으면 넘는 금액은 나라에서 돌려주고 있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작년과 달라진 게 있다면 마찬가지로 최저생계비 기준이었다가 올해부터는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금액을 기준으로 세웠고, 그리고 차이가 있다면 작년에는 100만 원을 초과한 경우에만 지원 신청을 할 수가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100만 원 이상이 되면 그 금액을 돌려주고요. 가장 큰 차이는 100만 원을 초과된다면 예전에는 101만 원이었으면 10,000원만 돌려줬거든요. 근데 지금은 101만 원이면 그 금액의 50%인 55만 원 정도를 돌려주는, 맞나? 50, 네. <laughs> 50%를 돌려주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예시로는 말씀드린 대로 의료급여 수급자로 환자분이 입원을 하셨어요. 따님께서 폐동맥고혈압 진단을 받았고 응급실을 통해서 중환자실 갔다가 호전되셔서 다시 일반 병동으로 왔는데 중간 계산 정산을 하니까 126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만약에 작년에 이 제도를 신청했다면 말씀드린 대로 100만 원이 넘는 26만 원만 돌려받았을 텐데 올해부터는 126만 원의 50%인 63만 원을 돌려받으셨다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 부담 상한 제도라는 제도가 있으세요. 말씀드린 대로 보건소 희귀난치성 의료비 지원을 소득재산 기준을 초과해서 신청하실 수 없는 환자분들이라면 기대해 보실 만한 제도이긴 하시는데요. 요 같은 경우에는 내가 1년 동안 부담한 약값, 병원비, 치료비, 검사비를 1년 동안 다 합산을 해서 일정한 기준금액 이상을 초과하시면 나라에서 환급을 해드리는 제도입니다. 앞에 두 가지 제도와 차이가 있다면 이거는 별도로 신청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해당이 되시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자동적으로 환급을 받아가시라고 안내문을 발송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의 기준은 각자 4대 보험 등 납부하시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내가 1년 동안 기준금액이 얼마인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1년이 지난 그 다음 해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도 2013년도까지는 그냥 전국의 모든 사람을 200, 300, 400으로 나눴어요. 세 가지 단계로 나눴었는데 2013년 이후부터 조금 더 세분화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받아갈 수 있도록 하자고 해서 3단계에서 7단계로 변경됐고 올해까지 계속 7단계로 유지가 되면서 상한 기준 금액이 조금씩 변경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본인 부담 상한 제도로 이제 저희 환자분께서 환급을 받으신 사례인데요. 건강보험 가입자고 소득이 있고 의료비 지원은 신청할 수 없는 상황이고 그래도 너무 부담이 된다. 어머니께서 치료 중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 어머니께서 한 달에 건강보험료를 한 2만 원 정도 내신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본인 부담 상한 제도를 말씀드렸고, 만약에 2013년도까지 200, 300, 400으로 분류됐던 기준으로 하셨다면 이 어머니는 1년에 쓴 400만 원 정도의 의료비 중에서 200만 원 정도밖에 환급을 못 받으셨을 텐데, 올해부터 바뀐 기준으로 적용이 되셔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248만 원 정도 환급을 받으실 예정입니다. 저도 간호사고 의료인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폐동맥고혈압 환자분들 곁에 있는 지 한 6년 정도 돼요. 그래서 저희 20대는 병원에서 보냈고 30대부터 폐동맥고혈압 환자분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요. 앞으로 40대, 50대가 되어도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전달해드리면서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